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요즘에 이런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커뮤니티에도 게시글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자 활동성이 떨어져요. 최근 급증한 30대 남성의 고민이라는 영상이 보이시죠? 이거 말고도 뭐 기타 등등 정자도 늙으면 쓸모없다, 아이한테 안 좋다 이런 게시물들이 저번 주부터인가 2주 전부터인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マジですか?
그런데 우리는 알잖아. 우리가 남자라서 팔이 안으로 굽어서 그런 게 아니고 화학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 있잖아요. 그 과학 시간에 배운 거. 평생 배란할 난자는 태어날 때 다 가지고 태어난다. 정자는 매번 새로 생성된다. 뭐 그런 거 배우지 않습니까?
理解できますか?
그런데 왜 자꾸 이런 글을 올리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와우, 기싸움 하는 건가?
그래서 누가 여기 남자 나이가 많으면 아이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지 19년도 논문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하는데 설명도 어렵고 저도 읽기 귀찮아가지고 AI한테 그냥 요약 맡겼습니다. 결론만 읽죠. 결론만. 부친 나이의 증가는 아이하고 상관없다 라고 적혀있는 것 같고, 모친 나이는 굉장히 상관관계가 높다는 걸 아실 수가 있죠. 뭐 비선형 모델 어쩌고 저쩌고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남자 나이랑 거의 상관없는데 자식이랑 아빠랑 아무 상관없는데 엄마랑은 굉장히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다는 거잖아.
저게 지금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자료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정자은행 냉동 보관한다고 하면 그대로 기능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니까 교수 왈, 먼 미래에 결혼을 하게 되면 자기의 나이가 많아지니까 본인의 정자를 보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정중히 반려를 시켜드리거든요. 왜 그러냐면 정자를 만드는 기능은 생각보다 나이에 따른 영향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터넷을 보면 나이 많은 영화 배우나 얼마 전에 로버트 드니로였나 거의 손잡벌 되는 애를 그런 것처럼 나이가 들어도 정자를 생성하는 기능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나이가 들어서 정자 기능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해서 언제 결혼할지 모르는데 이런 생각으로 백업을 하는 것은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정자은행 의미 없다. 나이 들어도 괜찮은데 그거 왜 하냐? 돈 낭비하지 말라.
하는 거지 않습니까?
理解できますか?
논문을 봐도 전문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다들 한 소리만 하죠.
뭔 이야기 합니까?
남자 나이는 애한테 아무 상관이 없다. 임신 출산에도 상관이 없다. 근데 언니 아들의 나이는 아이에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 참고로 아까 19년도 논문 있지 않습니까? 표본이 몇 개냐 하면 1200만 건입니다.
マジですか?
반박 불가란 말이죠.
그런데 저런 글들을 왜 자꾸 올리는 것 같습니까?
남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저런 것 같냐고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나이든 언니 아들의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왜 있잖아요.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되고. 예를 들어 볼까요?
촛부인과 출처입니다. 산부인과 전문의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영상에 댓글로 완경이라고 하세요 라는 댓글이 달렸는데, 그래서 전문의가 뭐라고 하냐면
제가 어쩌다 어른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폐경이 올바른 용어고요. 폐자가 폐기물 할 때 폐자가 아닙니다. 다들 폐예요. 생리가 끝났다 라는 뜻을 갖고 있거든요. 폐경이라는 말이 정확한 용어입니다. 산부인과 학회에서도 폐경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라는 이야기가 보이십니까?
저겁니다.
단순히
남자의 나이도 문제가 있다. 그게 맞다. 인정해 달라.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자기 자존감을 채우는 거예요.
완경도 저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계속 퍼뜨리고 있잖아.
남자 나이
임신할 때 상관있다, 애한테 안 좋다, 이것도 상관은 없지만 계속 퍼뜨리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보통 사람들은 이게 인과관계를 확인할 수가 없다니까.
저처럼 매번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사람들이 드물어요.
理解できますか? 그러다 보면 보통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어, 그런가 보다. 남자 나이도 문제가 있나 보다.
이렇게 돼버리게 만들려고 저러는 거잖아. 그렇게 해서 자기의 잘못을 반감시키려고 저러는 거잖아.
아, 나 혼자 잘못했네. 내가 왜 잘못이지? 나는 나이만 먹었을 뿐인데 안 되겠다. 남자 나이도 잘못 있다고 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째, 결혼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マジですか?
41세면 아직도 늦지 않고 이제 시작해도 되는 나이 아닌가? 41세면 이제 결혼하는 사람들 많고 산부인과 가면 출산 평균 38세에서 45세.
이런 댓글들이 보이시죠?
저거 왜 저렇습니까? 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진짜처럼 이야기하냐고요?
도시대?
맞잖아. K를 시작하는 그 나라의 초산 연령은 30대 초반에서 중반이에요. 그런데 저 사람은 왜 30대 후반이 평균인 것처럼 거짓말을 퍼뜨리냐고.
퍼뜨려도 되니까. 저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저렇게 해서 그냥 보통의 사실을 인간관계를 확인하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알면은 되니까.
그리고 나는 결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런 거라니까. 자, 보세요.
미혼 86년생들은 어떻게 사니? 무료한 출근길이네. 열심히 살아서 좋은 대학 좋은 회사 들어왔는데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뭐 한 건지 부질없는 것 같아.
라면서 결혼하고 싶은 마흔의 언니야가 보이시죠? 나 88년생 여자인데 망했어? 언제 이렇게 나이 든 거야? 나 귀엽고 날씬한데 눈 못 낮춰서 인생 망했네. 아까 게시글과 이런 게시글에 왜 말도 안 되는 댓글을 달아주냐고.
언니야 괜찮아. 40이라도 괜찮아. 38이라도 괜찮아.
왜 달아주냐고.
그렇게 하면은 진짜 괜찮은 줄 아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결혼은요, 많은 사람들을 꼬셔야 되는 게 아니에요.
한 명만 꼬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저런 작업을, 말도 안 되는 작업을 한다고. 왜?
내가 나이가 들었지만 결혼을 해야 되니까.
여기 보세요. 이런 언니야들이 즐비하다니까.
도시대?
요즘에 신종 flirting이라는데
오빠 나는 난자 얼려놨어.
라는 이야기가 보이시고,
아이는 2명 이상 낳고 싶어서 난자 얼려놨어요.
라는 이야기도 보이시죠? 그리고
작년에 난소나이 검사했을 때 24살 나왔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보이십니까? マジですか? 저거 왜 저런다고요? 의미 없이 과학과 왜 싸우냐고요?
결혼하려고.
결국에는 저 모든 게 나이든 언니 아들이 결혼하려고 가스라이팅 하는 거라니까. 그런데 저게 커뮤니티에서만 저럽니까?
아니죠.
방송에서도 저러잖아. 마흔이어도 괜찮다, 마흔이 요즘에 유행이다 라면서 뉴스에서 flirting하고 있고,
연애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죠?
출연자 언니 아들 평균 나이가 38살이잖아.
막내가 37이라잖아요.
저거 왜 저렇다고요?
나이든 언니 아들이 결혼을 해야 되니까.
참고로 방송작가 90%는 성별이 그쪽입니다. 남자는 10%도 안 돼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지 아시겠죠?
아니 그런데 일본을 봐봐. 일본 연애 프로에 나오는 여자 1호를 보십시오. 이게 연애 프로지. 이게 여자 1호지.
만 37살 막내랑 다르잖아 그냥.
여자 2호 보세요.
뭔가 개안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자 3호를 보십시오. 4호를 보십시오. 아들 얼굴로 한 미모하는 언니 아들밖에 안 나오잖아.
이게 연애 프로잖아.
결혼 적령기의 여성이 연애 프로에 나와야 되는데 장모님 친구분이 나오면 어떡하냐고.
아, 왜 장모님 친구라고 여성 비하하냐고요? 아닙니다.
이렇게 표현한 게 실제로 제 장모님이 40대시라서 장인어른도 40대시라서 그래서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비하의 의도가 없고 진짜로 장모님 친구시잖아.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뭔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되다 않은 과학과 기싸움 좀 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남자 하나 더 꼬셔가 결혼이라 빨리 하시라고.
20대 후반도 늦습니다.
생각해보세요. 29살에 결혼하죠. 1년 연애하면 30이에요. 결혼하고 신혼 1년 하면 31살입니다. 애를 바로 가진다 해도 32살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삐걱하면은 33, 4, 5 그냥 간다니까.
그러니까 조건 따지지 마시고 30대 초반 더 늦으니까 그냥 주변에 괜찮은 남자 있으면 사랑하고 결혼하십시오.
많이 늦으니까. 물론 사랑하지 않으면 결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채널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국제결혼,
좋다. 한번 해보시라.
미혼,
나쁘지 않다. 요즘에 놀거리 너무 많다.
혼인신고 안 하고 연애만 하는 거, 그리고 애 낳고 싶으면 낳으면 되잖아.
나쁘지 않다니깐요.
그렇게 사시라니까. 그런 권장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남성이든 여성이든 미혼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뭘 나쁘게 생각하냐?
자기는 나이 들어서 결혼 못해가지고 미혼이면서 다른 사람들 비하하고 폄하하는 거, 그런 거는 까잖아.
우리는 그런 거는 뭐라고 하는 채널이지 않습니까?
제가 빨간 약 드리면 빨리 드시고 정신 좀 차리십시오. 결혼은 일찍 해야 된다니까. 아, 그럼 30대 중반에서 후반 여성들은 어떻게 하냐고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